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XRP가 얼마나 있어야 진짜로 은퇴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당신의 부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도 있는 다소 대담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XRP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가격 예측에 집착하고 조금만 떨어져도 공황에 빠지고 매 순간 스스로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부를 이룬 사람들은 현실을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은퇴를 원하고 계신다면 은퇴를 결정짓는 것은 나이가 아니고 마법 같은 숫자도 아니고 어떤 꿈의 가격도 아닙니다. XRP로 은퇴하는 방법, 그 자세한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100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은퇴를 결정짓는 것은 바로 포지셔닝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on-chain 금융으로 완전히 이동했을 때 XRP가 무엇이 되는지 이해하는 순간 은퇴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계산할 수 있는 하나의 공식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전히 잘못된 질문을 던집니다. XRP가 얼마나까지 올라갈까? 내 목표 가격까지 못 가면 어떡하지? 이런 질문들은 진짜 중요한 것들로부터 여러분들의 시야를 뺏어갑니다. 온갖 루머들을 다 걷어내고 진짜 유틸리티, 그리고 전세계 금융 시스템이 실제 어디를 향해 움직이고 있는지만 보면 확신을 찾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평생 다시는 소득을 걱정하지 않는 삶을 만드는 데 필요한 XRP의 양은 생각보다 충격적으로 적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꿈이 아니라 허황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시나리오, 그리고 일반 사람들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실제 결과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XRP의 양은 전적으로 당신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앞으로도 지금 현재 나라에 그대로 살 건지, 더 저렴한 생활비가 드는 곳으로 옮기고 싶은지, 아니면 아예 특정 국가에 얽매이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싶은지 말이죠. 자녀가 있는지, 배우자가 있는지, 더 큰 가족까지 책임져야 하는지에 따라서도 숫자는 달라집니다. 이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은퇴란 XRP를 어떤 마법 같은 가격에서 전량 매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은퇴라는 것은 팔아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Staking, 기관 이자 수익, 실물 자산 흐름, 글로벌 유동성 통로 위에 구축된 패시브 인컴 모델, 그리고 그 바닥에서 안정적인 XRP 유동성이 필요해지는 구조가 바로 그것입니다. 기관들이 완전히 참여하고 실시간 결제가 표준이 되고 토큰화된 자산이 전 세계 시장을 지배하고 CBDC와 국경 간 유동성이 하나의 디지털 브릿지 자산 위에 모이게 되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그 순간부터 XRP는 더 이상 단순한 토큰이 아니라 현대 금융세계를 연결하는 결합 조직으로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XRP의 가치는 비로소 진짜 유틸리티를 반영하게 되고 사람들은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아, 내 인생을 바꾸는데 5만 개, 10만 개의 XRP가 필요한 게 아니었구나. 생각보다 부를 이루기 위한 개수는 적었다는 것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passive income입니다. Passive income이 등장하는 순간 대화의 판 자체가 바뀝니다. 여러분은 XRP를 팔아서 은퇴하는 게 아닙니다. XRP를 사용해서 은퇴하는 것입니다. XRP가 성숙한 금융 시스템 안에서 돌아가기 시작하고 은행, 기관, 결제 서비스, 무역 네트워크, 정부, 글로벌 시장이 리플 레저를 실시간 결제 인프라로 사용하는 순간 유동성에 대한 수요는 곧 지속적인 수익 기회로 바뀝니다. Staking, 유동성 공급, 인프라 레벨의 이자 수익, 그리고 실질적인 기관 수요가 만들어내는 그 구조가 바로 물질적 자유의 기반이 됩니다. 이제 실제 숫자로 보겠습니다. XRP가 1000달러에 도달한다면, 여기서 제가 XRP가 꼭 1000달러까지 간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단지 그렇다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말씀드리려는 겁니다. 만약 XRP가 전세계 토큰화된 결제, 정산을 떠받치는 글로벌 유동성 레이어가 된다면 네 자릿수 가격은 수학적으로 충분히 말이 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능성 논쟁 말고 오직 숫자에만 집중해 봅시다. XRP가 개당 1000달러일 때 5000개 XRP는 500만 달러가 됩니다. 여기서 보수적인 기관들의 수준인 연 5% 수익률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 5%의 수익은 1년에 25만 달러, 즉 연 25만 달러의 passive income입니다. 월로 나누면 한 달에 2만 달러가 넘는 돈이 원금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계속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런 수준의 소득은 여러분들을 전세계 소득 상위 0.1% 수준으로 올려놓습니다. 여러분들은 언제든 세계여행을 할 수 있고 아주 풍요롭게 살 수 있으며 가족을 돈 걱정 없이 충분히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XRP를 단 한 개도 팔지 않고 누리는 소득입니다. 그래도 좀 과한 가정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더 보수적인 시나리오로 가보겠습니다. XRP가 200달러에 도달한다면 이전 시나리오보다 5배나 낮은 숫자입니다. 그래도 전세계 유틸리티를 감안하면 여전히 충분히 현실적인 범위입니다. XRP가 200달러일 때 5,000개 XRP는 100만 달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연 5% 수익률이라면 연 5만 달러, 즉 구조에 따라 월 약 4,000달러 수준의 passive income입니다. 이는 지구상의 많은 나라에서 평균 임금을 대체하고도 남는 수준입니다. 이 역시 매도가 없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진짜 목표를 오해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5만 개, 10만 개의 XRP를 쌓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여유가 된다면 그만큼 더 큰 인컴을 얻겠지만 평범한 사람에게 필요한 건 그런 과도한 물량이 아니라 패시브 인컴 구조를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현실적인 숫자입니다. 왜냐하면 패시브 인컴이야말로 장기 보유자를 진짜 승자로 바꾸는 핵심 키이기 때문입니다. 5,000개 XRP만으로도 최신 XRP 보유 지갑 데이터를 기준으로 상위 10% 보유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숫자의 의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한 가지 현실과 연결됩니다. 세상이 진짜 유틸리티 기반으로 전환되기 시작하면 XRP 보유는 우리가 이전에 본 적 없는 공급과 수요의 이야기가 됩니다. 기관 플레이어들이 점점 더 큰 포지션을 취할수록 거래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XRP의 양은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시스템이 완전히 확장된 후에는 일반인이 의미 있는 수량을 새로 매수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5,000개를 이미 가졌든 이제 그 목표를 향해 가고 있든 이 숫자가 당신을 단순한 단기 랠리 수혜자가 아니라 미래 금융구조의 참여자로 포지셔닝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단 한 단계만 더 알아봅시다. 중요한 것은 단순한 개수가 아니라 그 숫자가 허용하는 행동의 범위입니다. 예를 들어 1000개의 XRP를 들고 있다면 훨씬 더 큰 유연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일부를 일찍 매도해도 되고 집을 사거나 사업에 투자하거나 특정 프로젝트를 앞당기기 위해 일부 자금을 현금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장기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죠. 15,000개의 XRP를 가지고 있다면 선택지는 더욱 넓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XRP가 500달러에 도달했을 때 5,000개만 매도해도 250만 달러라는 엄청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한순간에 삶이 바뀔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1만 개가 남는 포지션을 남겨둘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핵심은 여전히 같습니다. 평균적인 사람이 현실적으로 목표를 삼고 실제로 도달할 수 있는 숫자가 고작 5,000개라는 것입니다. 수십 년이 아니라 앞으로 5에서 7년 안에도 충분히 가능한 목표이며 기관들이 지금 구축 중인 새로운 금융 레일을 얼마나 빠르게 채택하느냐에 따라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직 이해하지 못할 속도로 on-chain 결제, 실시간 유동성, 토큰화된 가치의 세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새로운 시스템이 표준이 될수록 의미 있는 양의 XRP를 보유한 사람들은 10년 넘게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되어 온 구조의 열매를 자연스럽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심리적인 측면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XRP가 진짜 유틸리티를 반영하기 시작하면 가격 움직임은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투기적 사이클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날 것입니다. 더 깊고, 더 빠르고, 더 단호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수조 달러 규모를 처리하는 시스템은 일반적인 crypto 장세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시스템적인 목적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이 시작되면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서 이탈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5달러에서 이 정도면 잘 팔았다고 생각하며 전량 매도합니다. 그리고 10달러에서 다시 쫓아 들어갑니다. 20달러에서 공포에 휩싸여 또 판 뒤 다시 떨어지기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진짜 조정은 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머뭇거리는 동안 XRP는 핵심 금융 인프라로서의 자리를 계속 굳혀갑니다. 반면 장기 보유자들, 즉 차분한 마음과 단순한 계획을 가진 사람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혜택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기회 밖으로 던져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장기 포지션을 단기 감정과 맞바꾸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공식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공식은 아주 단순합니다. 만약 XRP가 글로벌 유동성의 필수적인 자산이 된다면 그 가치는 결국 사용량을 따라가게 된다. 수조 달러가 오가는 시스템을 유동성이 얕고 가치가 낮은 자산으로 운영할 수는 없습니다. 그 시스템은 깊은 유동성, 안정성, 그리고 마찰 없이 전 세계 결제를 감당할 수 있는 높은 가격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바꾸는데 5만 개, 10만 개의 XRP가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필요한 것은 인내심, 일관성, 그리고 보수적인 시나리오에서도 강한 유틸리티 시나리오에서도 수학적으로 말이 되는 숫자입니다. 평균적인 사람에게 있어서 약 5,000개 XRP라는 지점에 수렴합니다. 5,000개 XRP는 어떤 극단적인 가격 목표에 의존하지 않고도 삶을 바꿀 수 있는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를 허용합니다. 단지 시스템이 성숙할 것을 필요로 할 뿐입니다. 여기서 또 다른 주제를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글로벌 라이프스타일 격차입니다. XRP가 얼마나 필요하냐는 질문은 사는 곳과 살고 싶은 삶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생활비가 아주 높은 대도시에 살고 있다면 더 큰 패시브 인컴을 목표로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생활비가 매우 낮은 국가에 산다면 훨씬 낮은 수익으로도 충분히 넉넉하게 살 수 있습니다. 간단한 라이프스타일 티어로 나눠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 무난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해서는 월 2,000에서 3,500달러, 즉 연 24,000에서 42,000달러 정도가 필요합니다. 여러 나라에서 상위 중산층과 상류층 수준의 생활을 하려면 월 4,000에서 8,000달러, 즉 연 48,000에서 96,000달러 정도가 필요합니다.
각 구간마다 연 5% 수익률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자본이 얼마인지가 정확히 나옵니다. 예를 들어 연 5만 달러의 소득을 얻고 싶다면 5% 기준으로 100만 달러의 자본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앞서 말한 XRP 200달러 시나리오에서 5,000개 XRP가 갖는 의미입니다. 그 수준이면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평균 가정을 충분히 떠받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XRP가 1000달러가 되는 시나리오에서는 연 25만 달러라는 소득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삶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XRP의 진짜 차별성이 드러납니다. 여러분들은 자산을 팔아서 은퇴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금융활동에 XRP가 깊이 박혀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보상구조에 참여함으로써 은퇴하는 것입니다. 시스템 자체가 여러분을 보상한다는 말입니다. 핵심은 명확함입니다. 명확한 목표, 명확한 수량, 명확한 포지션, 그리고 XRP가 무엇이 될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 전략을 정하고 마음을 차분히 유지하며 시스템이 성숙하는 동안 시간을 아군으로 둡니다. 장기 보유 관점에서 XRP가 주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유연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올인 또는 전략 매도라는 흑백 논리로 생각합니다. 끝까지 들고 가든가 꼭대기에서 전부 팔든가. 하지만 진짜 장기 부는 그렇게 쌓이지 않습니다. 진짜 부는 잘 짜인 유연성, 즉 장기 포지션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중간중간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XRP는 유틸리티 중심 금융 생태계 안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어떤 자산보다 이런 유연성을 잘 제공합니다. XRP가 완전히 인프라로 전환되면 당신의 보유량은 그냥 지갑 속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네트워크의 생산적인 구성 요소가 됩니다. 이자 수익을 만들고 유동성을 제공하고 토큰화된 자산 흐름을 지탱합니다. 당신은 재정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 핵심 포지션을 전량 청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포지션이 곧 자유를 만들어내는 엔진이 되기 때문입니다. 5,000개의 XRP는 평균적인 사람이 앞으로 5년에서 7년 안에 혹은 채택 속도에 따라 더 빨리 은퇴를 향한 현실적인 길을 구축하는데 충분한 숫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 XRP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의 새 레이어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세상의 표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기 전에 조용히 포지셔닝을 끝낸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이 먼저 그 열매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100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